할렐루야, 창말교회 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또 축복합니다. 오늘 일일 말씀 나눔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5장 말씀입니다. 해결은 예수님이 하십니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오늘 5장에는 일곱인으로 봉한 책이 등장합니다. 그 책에는 하나님의 말씀이 그 안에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곱인으로 봉한 책을 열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무도 이 책을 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를 보고 안타까워 눈물을 흘립니다. 과연 그 봉한 책을 열 자가 누구입니까? 이 봉한 책이 열려야 마지막 때에 대한 일들이 정확하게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누가 하나님의 뜻을 보게 할 것입니까? 누가 하나님의 섭리를 열어보일 것입니까? 사실 아무도 열 자가 없었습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말씀을 열 자가 있습니까? 그런데 천사가 말합니다. 열 자가 있다는 것입니다. 5절 말씀입니다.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말라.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겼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 아멘. 그 일곱인으로 봉한 책을 열 자를 말씀하십니다. 유대지파 다윗의 뿌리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그 인을 다 떼실 수 있습니다. 왜 다른 사람은 그 인을 떼지 못할까요? 그들이 힘이 없어서 그 책의 인을 떼지 못할까요? 아니면 그 책까지 가까이 가지 못하도록 가는 길이 막혀 있는 것일까요? 왜 다른 사람은 그 인을 떼지 못하는 것일까요? 선지자도 제사장도 그 어느 누구도 그 책의 인을 떼지 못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격입니다. 우리는 자격이 없습니다. 인간은 자격이 없습니다. 죄를 짓는 우리에게는 그 자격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아들만이 자격이 있습니다. 7절 이후의 말씀들이 그 이유를 설명합니다. 7절 말씀입니다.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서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 아멘. 어린 양입니다. 어린 양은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한 대속 제물을 의미합니다. 죄를 대속할 자, 하나님의 아들 외에는 그 인봉을 풀 자가 없는 것입니다. 잠시 말씀을 묵상합니다. 그 마지막 때에 그 모든 일들이 어떠할지 쓰여진 책을 열 자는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지막 때는 어떤 때입니까? 인간이 풀 수 없는 수많은 문제가 생긴 때입니다.
회개하라는 소리를 듣고도 회개할 마음이 없게 된 때입니다. 온갖 악이 그 안에서 왕노릇하게 된 때입니다. 그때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실 자는 인간이 아닙니다. 인간에게 그런 힘과 지혜와 능력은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 있는 자는 예수 그리스도밖에는 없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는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물리적인 문제들이기도 하고 정신적인 문제이기도 하고 관계적인 문제이기도 합니다. 돈이 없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건강을 잃어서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우울감과 분노와 같은 정신적인 문제가 생기기도 합니다. 사람과의 관계가 무너져서 힘없이 주저앉은 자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이 시기는 전염병으로 온갖 마음이 분주한 것이 사실입니다. 누가 이 문제들을 해결합니까? 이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을 어떻게 해결합니까? 오직 예수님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그 모든 봉인된 비밀을 풀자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합시다. 예수님이 힘이십니다. 예수님이 능력입니다. 예수님이 지혜이십니다. 예수님을 온전히 의지함으로 그 문제들이 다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하고 사랑합니다. 이제껏 붙들고 있던 세상적인 가치관들을 내려놓게 하시고 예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에게 달려있음을 고백합니다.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오직 예수님만 붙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